또 제 의상 너무 좀 부담스럽지 않나요?
너무 멋있어
아니에요.
너무 멋있어요.
언니.
웬일이야. 나 진짜 웃긴다 이거. 어머 어머 어머.
나 보고 깜짝 놀랐어.
어머 어머 어머. 뚜루뚜루 뚜루뚜루 뚜루루뚜 뚜루 뚜루 그저 나만 보고 있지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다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빨리 늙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 기사 보고 스트레스를 확 받았습니다.
아니 근데 회장님은 스트레스 안 받으실 것 같은데 방송 보니까 맨날 막 no stress 이러셔가지고.
그러니까 나도 정말 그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도와줘! 스트레스 나 받기 싫어.
왜 도대체 왜 스트레스 받으시는 거지 요새?
뭐 이래저래 스트레스가 참 있어요.
여러분 뭐 저만 하겠어요.
아이고, 가지 마요.
정말 이건 정말 스트레스에 우울에.
전 요즘 제일 싫은 게 미세먼지더라고요.
너무 스트레스 받아.
진짜 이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서 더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.
미세먼지도 그렇지만 이 스트레스가 피부 컨디션에 진짜 안 좋거든요. 피부 노화도 빨리 생기잖아요. 저도 엄청 고민이에요.
어떡해. 아니 어디가? 난 도무지 알 수가 없네.
우리 눈가 팔자.
어머! 세상에 절대 지금 다 아가아가 하시는데.
뭐래? 그러니까.
자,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한번 더 외쳐보겠습니다. 아, 스트레스! Get out! 아니, 같이 해야지. 나만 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진짜?
박자가 너무 종잡을 수 없었어요. 박자가 너무 종잡을 수 없었어요. 네.
어우, 정말 사이다, 사이다.
네. 네. 같이 하기엔 조금 힘들었어.
그러면 우리 한해만 좀 get out 한 번만 좀 래퍼 제닉으로 좀 해주세요.
예. 그러면 제가 스트레스 하면 그냥 get out 같이 하시는 걸로.
네.
네.
어머.
스트레스.
Get out!